워싱턴은 언제 잘함?
예?
언제 잘함 워싱턴은?
워싱턴이요? 그러게요.
지미 버틀러 무슨 골스 가니 많이 하더니 안 갔나 보네.
그쵸. 근데 막 지금 MZ던데? 자기 나 전세기 탈래 하고.
에?
팀원들이랑 같이 타기 싫어. 전세기 탈래.
아 진짜?
예.
지미 버틀러가 그런 애가 됐어?
그렇던데요? 그래갖고 지금
원래 엄청 팀 분위기 생각하고 그런 사람 아니었어?
원래 제일 꼰대였는데.
그러니까.
아이, 또 안 눌러져 이거. Good!
너 왜 이렇게 화질이 좋아 보이냐?
그러게요. 엄청 밝아졌는데?
해상도가 좋아. 밝은 것도 밝은 건데 해상도가 좋긴 하네. 되게 주사율. Good shot 들어가라.
아!
깨비추.
진영 레전드. 진영.
저거 오랜만에 본다.
그러니까.
발 맞았노.
새끼.
아테토쿤보 같았다.
얼굴이요?
그러지 말자.
자기 아테토쿤보는 석경 닮았지.
석규 발목 진짜로 다쳤다 안 다쳤다?
안 다쳤다.
그냥 내가 볼 땐 술 먹었다.
그러니까 술 먹고 늦게 일어났다.
술 많이 먹었다. 술 먹고 늦게 일어났는데 발목이 좀 뻐근한데 이걸 핑계로 대야겠다. 딱 요 정도. 진짜 다쳤다나? 사진이라도 찍어 보냈음.
인정. 구형 성격상 사진 찍어요.
왜냐면 진짜거든. 진짜 억울하거든.
맞아.
석규의 이미지는 어떻게 된 것일까?
김준석 친구잖아.
오우 어우.
으쌰.
잘 접고. 나이스.
역시
점프도 안 했어 방금.
짬바.
근데 대체로 여기가 저 뭐지? 공격력
네, 공격력.
좋은데 뭔가 패스를 우리가 되게 오늘 많이 끊는 것 같아 그래도. 근데 우린 그냥 공격을 못함.
음,
저기 되게 마무리가 되게 좋아 우리보다.
음.
하지만 이제 창인이가 있으니까.
참, 골밑에 못 치는 놈한테 이제 좆된 것 같아요, 좀.
방금 쿼터 진짜 최근 한 3년간 본 창인이 중에 제일 안 들어가는 날이 오늘이지 않을까? 거의 100%인데.
주한이 들어오고.
아니 이거 화면이 진짜 부드럽다. 신형 핸드폰 사야겠다, 안 되겠다.
뭐 사게요?
그건 모름. 이 케이스 쓰면 힌지가 안전해지고 괜찮을까? 이거 너 거야?
아니요? 전 잡히는 받았어요.
정호 형 건가? 넌 그리고 플래그십도 잘 안 쓰잖아.
플래그십이에요.
그니까 뭐 갤럭시의 S 시리즈.
저 S 시리즈인데요?
그래? 너 막 핸드폰 되게 안 바꾸지 않아? 핸드폰에 크게 미련 없는 사람 아니야 너?
맞아요. 지금은 근데 산 것도 한 3년 됐네.
나도 3년 되긴 했는데. 내 친구 중에 돈 졸라 많으면서 꼭 A 시리즈 쓰는 애 있거든.
아.
아하. 방금 못 찍었는데 안 들어서 다행이다. 아. 은성이.
3초! 2, 1.
Good.